황구, 왜 손님이랑 말을 섞고 있지?
어, 사장님. 아, 아닙니다. 안 섞었습니다.
손님이랑 말 섞으면 어떻게 되지요?
감금이 됩니다.
우리 황군 안 되겠네. 오랜만에 인형놀이 좀 해야겠네.
아, 근데 그 인형은 안 돼.
우리 황군 인형놀이 해야겠는데.
그건 안 돼. 주술 인형 그건 안 돼.
뭐야?
재성이는 팔을 듭니다.
어, 뭐야?
팔을 들고 허리를 돌립니다.
아, 이게 왜 왜?
허리를 돌리고 그 발로 바지를 내립니다.
어!
<laughs> 바지, 바지를, 바지를.
아저씨!
잠깐만요. 팬티를 또 내릴 뻔했어요.
아! 아, 이게 뭐야?
아, 왜 자꾸 날 두 개씩 집어주는 거야?
<laughs> 그 상태에서 다리 찢기, 다리 찢기, 다리 찢기, 다리 찢기, 다리 찢기, 다리 찢기, 허리를 돌립니다.
나 좀 살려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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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살려줘요.
<laughs>
살려주십시오.
알겠어. 그러면 쿨하게 나랑 내기 한 판에.
무슨 내기요?
가위바위보.
진짜 이기면 보내주시는 거죠?
그럼 단판이야. 딴 말하기 없어.
아, 빨리 빨리 해요. 어디 가세요?
알겠어. 한다.
단판이에요.
어, 가위바위보.
아이 뭐야? 아이, 아이, 아 이게 뭐예요?
너 졌어.
이게 이거 하트는 뭐예요?
너 졌어.
이거 피스는 뭐고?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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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사랑과 평화.
일어나봐. 아저씨 뭐야?
지금이야! 도망쳐!
야, 어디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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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잡혀 그냥.
사장님! 같이 가. 뭐야? 여긴가? 어! 이 더러운 몰골은 뭐예요? 아저씨 일어나봐. 일어나봐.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
어, 발레가 싫어.
왜 이러고 있는 거예요? 왜 이 백조는 뭐고요? 아저씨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있어. 열두 시가 되면 박 사장이 디너쇼를 할 거야.
비롯이요?
근데 그때 오르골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 소리를 절대 들으면 안 돼. 그럼 최면이 걸려서 나같이 된다고. 조심해.
박 사장.
오르골을 들으면 안 돼. 난 택현으로 물리칠게.
어머.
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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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크.
<laughs> 어머 뭐야.
저리 가! 아, 물리쳤어! 박 사장을 드디어 물리쳤어!
재성이는 팔을 듭니다.
아!
허리를 돌려요.
아!
허리를 돌려.
아! 아!
엎드려서 돌려요.
아!
엎드려서 돌려요.
제발! 제발!
<laughs>
박 사장!